하나도 예외 없이 대통령을 만든 정당은 반드시 소멸했어요. 이 당에서 나가라 이렇게 해가지고 올 수 있는데 예외가 한 사람도 없어. 그러니까 말하는 지원도 받지 못하는 속에서 정치를 제대로 할 수가 없지. 그러니까 그 분권하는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그랬는데 이제 18대는 그것이 이런 걸 다 보냈어요. 보내고 적어도 대통령 문제에 대해서 그 자기의 소신을 밝힘으로써 밝히고 이 언론이 어떻게 판단하느냐 하는 것이 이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, 여러분들한테 말씀. 정치에 대한 국민의 그 지나친 그 불신 현상으로 이제 정치가 책임이 있죠. 있는데 이것을 있는 비판받고 요구도 먹을 자격도 없다. 왜냐면 뭔 힘이 있어야 그 하는데 지금 이렇게까지 하고 국민들이 특히